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집에서 부담 없이 전문가와 멘탈 케어하는 마인드 카페를 이용해 봤는데요. 요즘 부쩍 새해가 되었는데 무기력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걱정이 많아지면서 부쩍 뭔가 우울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무기력함을 좀 이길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하다가 마인드 카페를 알게 됐어요. 전문가 해석과 심리 상담이 결합된 종합 심리 솔루션인데요. 언제 어디서나 앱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편했는데 퇴근 후에 늦은 시간에도 가능하고 또 주말에도 가능해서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에요. 특히나 이렇게 심리검사를 진행하고 나서 나만의 마음 보고서를 받을 수 있는 점이 있는데요. 심리검사와 또 해석 상담을 받고 나서는 더욱더 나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므로 내가 이런 감정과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는 이유와 왜 우울함과 또 무기력한 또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었어요. 특히나 상담해주시는 선생님께서도 아주 마음을 잘 들여다보시고 또 잘 분석해주시고 케어해주셔가지고 저한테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받았던 부분은 바로 나찾프로 나를 찾아서 알아보는 확장형 해석 상담을 받아봤는데요. 종합 심리 솔루션이다 보니까 나에 대해서 심리 분석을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지는 부분이에요. 검사는 총 백육십이 문항으로 되어 있어서 최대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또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이후에는 그 결과에 대한 해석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제 심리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 카페를 이용해서 제가 지금 어떤 심리로 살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마인드 카페로 나의 마음을 알아보고 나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심리검사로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하는 어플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